십이월 이십삼일부터 여러분은 휴대전화 개통 시 안면 인증을 해야 합니다. 신분증만 제시하던 기존 방식과 달리 이제는 카메라 앞에 얼굴을 비춰야 개통이 승인됩니다. 정부가 보이스피싱과 대포폰 범죄를 막기 위한 조치라며 도입을 공식화했습니다. 하지만 시민들의 반응은 불안합니다. 얼굴을 왜 찍어야죠? 그 얼굴 데이터는 어디에 저장되나요? 이미 수차례 개인정보 유출을 겪은 국민에게 이번 조치는 보안 강화보다 감시 확대로 느껴집니다. 올해만 해도 통신 삼 사 모두 해킹을 당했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은 고객정보 유출로 대규모 피해를 입었고 케이티는 해외 기관으로부터 국가급 첩보 해킹 경고를 받았습니다. 엘지유플러스 역시 시월 고객 개인정보가 대량으로 외부에 유출되며 보안 부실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통신사들이 이제는 국민의 얼굴까지 수집하겠다고 나선 겁니다. 정부는 말합니다. 올해 보이스피싱 피해액이 일조 원을 넘었다. 대포폰을 막기 위해선 안면 인증이 필요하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반문합니다. 얼굴을 찍는다고 범죄가 사라지나요? 보이스피싱 범죄자들은 이미 가짜 신분증과 해외 유심, 대리인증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즉, 기술이 아닌 신뢰가 문제라는 겁니다. 전문가들도 우려를 제기합니다. 얼굴은 비밀번호보다 훨씬 민감한 정보입니다. 유출되면 되돌릴 수 없습니다. 실제로 패스피에이에스에스 앱을 통한 안면인식 정확도는 아직 구십 퍼센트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인식 오류가 발생하면 개통이 거부되거나 지연될 수 있고 특히 고령층이나 디지털 취약계층은 불편을 겪게 됩니다. 정부는 안심하라고 강조합니다. 얼굴 사진은 저장되지 않습니다. 신분증 사진과 실시간으로 대조 후 일치 여부만 예 아니오로 관리합니다. 하지만 기술적으로 저장하지 않는다는 것이 노출되지 않는다는 뜻은 아닙니다. 생체 정보는 인증 과정에서 반드시 처리되며 이 과정에서 서버 에이아이 분석 시스템 등의 데이터 흔적이 남을 가능성은 완전히 배제할 수 없습니다. 결국 핵심은 기술이 아니라 신뢰입니다. 국민은 시스템을 믿지 못하는 게 아니라 그 시스템을 운영하는 주체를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정보 유출 때마다 죄송하다 한마디로 끝났던 통신사, 책임 소재조차 불명확했던 정부. 이들이 국민의 얼굴 데이터를 관리하겠다고 나선다면 의심은 너무도 당연합니다. 정부가 진정 보이스피싱을 막고 싶다면 먼저 유출 사고의 원인과 재발 방지책을 투명하게 공개해야 합니다. 얼굴을 찍어라가 아니라 신뢰할 수 있다는 확신을 주는 게 우선입니다. 얼굴 인증 도입은 이제 곧 현실이 됩니다. 십이월 이십삼일부터 시범 운영이 시작되어 내년 삼월부터는 전면 시행됩니다. 이 제도가 정말 국민을 보호하기 위한 장치라면 그 결과로 보이스피싱과 대포폰 범죄가 근절이 돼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얼굴 인증으로 정말 범죄를 막을 수 있다고 보십니까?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이상 시사트러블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